여러분, 제가 지금 충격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내가 믿고 돈을 맡긴 은행이 사실은 내 돈을 지켜줄 능력이 없다면? 지금 미국에서는 JP모건, 시티은행 같은 거대 은행들이 해킹당하고 금고에는 530조짜리 빚 폭탄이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런데 월가의 진짜 엘리트들은 이미 은행을 버릴 준비를 끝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미래에는 더 이상 은행 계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건이 전 세계 부를 담는 새로운 그릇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은행이 사라진 자리를 대체할 새로운 금융의 주인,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XRP의 소름 돋는 미래를 보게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금융 시스템이 얼마나 낡고 위험한지부터 아주 냉정하게 뜯어봐야 합니다. 최근 미국 은행권에서 터진 사건 다들 아시죠? JP모건, 시티은행, 모건 스탠리. 이름만 들어도 든든해 보이는 이 은행들의 고객 데이터가 해커들에게 탈탈 털렸습니다. 우리는 은행이 안전하다고 믿고 돈을 맡깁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보안은 뚫렸고 그들이 금고 속에 숨겨둔 미실현 손실은 무려 530조 원에 달합니다. 뱅크런이 터지면은 여러분의 예금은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는 게 증명된 셈입니다. 이 난파선에서 가장 먼저 탈출하고 있는 건 바로 스마트 머니들입니다. 1조 5천억 달러를 굴리는 프랭클린 템플턴의 혁신 총괄 샌디 카울이 최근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이어져 온 계좌 기반 시스템은 끝났다. 이제는 지갑 기반 시스템으로 이동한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금까지는 내 돈을 은행 계좌에, 주식은 증권사 계좌에 따로따로 보관하고 그들이 시키는 대로 수수료를 내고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하나의 디지털 지갑에 현금, 주식, 채권, 심지어 집문서까지 전부 토큰으로 바꿔서 담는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은행을 거치지 않고 내가 내 자산의 진짜 주인 되는 금융주권의 혁명입니다. 이 지갑 시스템이 돌아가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24시간 멈추지 않고 해킹이 불가능하며 수수료가 거의 없는 초고속 블록체인 고속도로입니다. 샌디 카울과 월가 엘리트들이 지목한 그 고속도로가 어딘지 아십니까? 비트코인은 너무 느립니다. 이더리움은 수수료가 너무 비쌉니다. 그들이 지난 7년 동안 규제 당국과 싸우면서까지 지켜온 유일한 대안, 바로 XRP 레저입니다. 왜 하필 XRP일까요? 첫째, 보안입니다. 중앙 서버가 있는 은행은 해킹당하지만 전 세계에 분산된 XRP 레저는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내 재산을 지킬 유일한 금고인 셈입니다. 둘째, 속도와 비용입니다. 샌디 카울은 앞으로 주식, 채권, ETF까지 모든 자산이 토큰화될 거라고 했습니다. 100조 달러 규모의 자산이 매일매일 거래되는데 결제하는데 3일씩 걸리는 지금 시스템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3초 만에 결제되는 XRP만이 이 거대한 유동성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정부와의 연결입니다. 미국 주 정부들이 최근 XRP로 세금 납부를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도 아는 것입니다. 종이 화폐와 낡은 은행 시스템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요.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은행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월가는 은행을 대체할 지갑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의 혈관에는 XRP가 흐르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투자가 아닙니다. 그레이트 리셋입니다. 낡은 껍질을 버리고 새로운 문명으로 갈아타는 과정인 것입니다. 많은 분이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한다라고 답답해 하십니다. 왜 안 오르냐고 불평하죠. 하지만 여러분, 세력들은 지금 이 거대한 인프라를 깔고 있습니다. 고속도로가 다 깔리기 전까지는 통행을 막아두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2025년, 2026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디지털 지갑으로 월급이 들어오고 그 돈으로 전 세계 주식과 부동산을 클릭 한 번으로 사고 파는 세상, 그 모든 거래 수수료로 XRP가 쓰이는 세상. 그때 XRP의 가치는 지금의 10배, 100배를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기술 발전과 금융 역사가 가리키는 정해진 미래입니다. 지금은 100원, 200원의 마음 쓸 때가 아닙니다. 낡은 은행 시스템이 붕괴될 때 내 자산을 지켜줄 유일한 구명보트에 미리 탑승해 있어야 합니다. 남들이 리플은 망했다 고 떠날 때 스마트 머니는 조용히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알거든요. 결국 모든 돈은 XRP로 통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은행의 위기는 곧 XRP의 기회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돈이 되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